결혼이라는 거는 제 삶에 없을 줄 알았어요.
아.
전혀 생각을 안 했고 계획은 더더욱 안 했고 자녀 계획은 더더욱 없었고 어느 순간 포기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나는 그냥 내 인생에 이번 생에는 여성하고 어떻게 이렇게 뭐 살 부대끼고 사는 건 아닌 모양이다, 팔자가. 그리고 이제 약간 체념, 포기 상태였는데 갑자기 집사람이 나타났어요. 저를 좋아한다는 사람 처음 봐서 예. 먼저 저, 저 좋다 그러고, 아, 제가 좋대요.
아, 진짜요?
그래서 뭐지?
아, 진짜요?
왜, 왜지? 너무 신기한 거예요, 저는 그게.
어.
우리 엄마밖에 없었는데 이제까지 날 좋아해 준 사람은 여자 중에는, 여자 사람 중에는 나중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나를 이렇게 우리 엄마 외에 처음으로 누가 나를 이렇게 좋다고 해주고 좋아해 주는데, 그리고 그게 이제 제가 느껴졌거든요.
음, 음. 어. 음, 음.
이제 뭐 너 좋아 이 정도가 아니라 막 좋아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게 좀 느껴지더라고요.
진심으로. 음, 음.
아, 이런 사람이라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 이 사람이 가진 조건이나 상황이 무엇이든 누군가의 인생에 내가 꽃 한 송이가 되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겠는가, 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아, 아,
평생 그 마음으로 살면 어떤 시련이나 뭐가 혹시 살다 보면 역경이 닥치더라도 잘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
아.